천구백팔십 년 일월 강원도 고성 앞바다에서 해경 육십 톤급 경비정 칠십이 정이 다른 경비함과 충돌해 침몰했습니다. 이 사고로 경비정에 타고 있던 해경대원 열일곱 명이 모두 실종됐습니다. 현재 기술력으로 탐색과 인양이 충분히 가능한데도 해경은 국민 공감대 부족 등을 이유로 인양에 소극적입니다. 오히려 유족들의 자체 탐색 계획을 무산시켰다는 의혹까지 국정감사에서 제기됐습니다. 지난 유월 유족 측이 민간업체를 통한 도난작업 신고서를 접수하자 해경은 처음엔 직접 탐사하겠다고 하다 일주일여 만에 입장을 번복했기 때문입니다.
민간 부분들한테 안 해도 된다고 그냥 그분들 가셨어요. 예? 그런데 다시 해경에서 입장을 번복하는 바람에 그 민간 조사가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도와주는 게 어떻느냐 한번 검토해보자. 그래서 이제 검토를 다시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검토를 했는데 지휘부에서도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특히 국민 공감대가 부족해 인양이 어렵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지만 정작 결정은 의견 수렴 없이 독단적으로 이뤄졌다며 해경의 앞뒤 안 맞는 해명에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국민들한테 여쭤보지도 않고 그냥 해경 지휘부가 독단적으로 판단해서 유족들한테 당신들 참아 라고 희생을 강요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순직자 중 전경 예우가 부족하고 추모 행사를 축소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해경이 국정감사에서도 기존 입장을 되풀이하면서 삼십팔 년 넘게 잊혀졌던 해경 대원들은 바닷속에 더 오래 방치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면구입니다.